탐방 이어 안 가냐 하는데 가자. 수인님이 누구야? 수인. 아, 이분 그분이네. 봉주님 동생. 친동생이 아니라 그냥 뭐 되게 친한 동생이 그럴걸?
보고 싶다. We were young.
그때 알았던 것 같은데.
When we were young.
29살이라고요? 맞죠? 나이 되게 동안이죠. 안녕하세요, 수인님.
나 김인호님 실제로 봤는데.
BJ 땡 별풍선
어, 언제?
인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실제로 언제 보셨어요?
오사카 간 적 있지 않아요? 올해 초에? 아니에요? 아, 아닌가?
아! 아, 있어. 아, 레역이랑 간 거.
뭐 먹고 있었는데 지나가더라고요.
우와, 개신기하다. 저 어떤 남자랑 둘이 있었죠.
지나가던데요? 먹고 있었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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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랑 갔죠.
어? 에? 뭔 말이야, 잠깐만. 저 여자랑 있었다고요?
저는 안에서 먹고 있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인호님 혼자 방송하셨던 것 같은데 아닌가? 사진 찍고 있었나? 휴대폰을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아, 유튜브 영상. 수인님 너무 이쁘세요. 다음에 또 놀러.
유튜브 영상 찍고 있을 때. 다음에 또 놀러와도 됩니다. 지금 나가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나가지 말까요? <laughs> 되게 되게 이쁘시네.
여자랑 있었나? 혼자 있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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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김인호? 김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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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어 같네? 김인호. 죄송해요. 노래할 건데 지금 부를 거예요.
귀엽다.
나 무슨 노래 하냐? 난쟁아 잘 들어. 방금 했어.
에?
노래 중?
저보고 한 소리예요 방금?
노래 중 아니라서 못해. Say goodbye.
아, 괜히 찔렸네 씨발. 아, 나보고 한 소리인 줄 알았어. 욱할 뻔했다 얘들아. 설마 이거 볼빨사?
바보야 오늘은 안 된다고 말하지마. 오늘도 내 눈물 연기로 받아낸 너의 데이트. Ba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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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와, 진짜 귀엽다. 와, 진짜 잘하세요.
인호님 잘 드셨어요?
계란이 뭐야? 계란 한번 볼게.
계란이요? 계란이 뭐냐면 계란이 바로 이거.
뭐야 이거?
계란. 계란. 야! 계란.
어떤 별에서 태어났길래 Mr. Baby. 엄마 엄마 엄마나 너만 보면 울게.
띵동.
띵동.
와.
이게 계란이에요.
이거 야, 리액션 너무 귀여운데 이거 형들? 처음 봤어. 계란 <clears throat> 계란 계란
어떤 별에서 태어났길래 엄마 엄마 엄마나 너만 보면 울게 띵동벨이 울려라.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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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아, 오케이 얘들아, 리액션 뺏었다. 오케이. 아프리카계 사일러스 궁 뺏었거든요. 예, 앞으로 계란 리액션 저도 앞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인님 오셨다고? 맞아? 아, 수인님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너무너무 귀여우신 것 같아요 진짜로. 그래서 제가 답 리액션으로 저도 약간 좀 그 수인님에게 계란이 있다면은 저도 리액션이 하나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거절권은 없어요. 그냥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방금 먹은 면발이 올라왔다 인호야 책임져라 하는데 미안. <clears throat> 닭투구 가자 하는데 뭐가 계란 계란
어머. 뭐야, 내 계란인데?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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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laughs> 뭐 하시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어머어머. 귀여우시다. 31살이라고?
계란 계란 계란
그거 아닌데? 야매!
계란.
야매! 야매야, 야매!
근데 귀엽잖아요 여러분. 이런 거는 근데 형들 자꾸 그러시는데 수인님이나 나 같은 약간 좀 볼살 많은 분들만 가능한 거야.
수인이 행복님.
인호야 페란이래. 미안하다.
지금 내 방송 보고 계시는데? 인호님.
뭐야?
내 눈엔 너만 보여, 내 귀엔 너만 들려.
좋아. 나도 써도 돼요?
아, 그럼요, 그럼요.
나도 써도 돼요?
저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맞지 언니?
진짜 귀엽다.
태국 갔다 와서 성전환 해왔어. 불만 있어?
님 당분간 저 방에 살겠습니다.
아, 이 새끼를 또 좆됐다 얘들아. 한 노도겸 100명 뺏겼다 얘들아. 어떡해.